자, 이천이십삼 국가직 구급 어, 십 번 한자 문제 분석하겠습니다. 도착, 이 도자는 이를 도자가 되고 착자는 붙을 착이 되는데 이 기출에서 많이 나왔죠. 이 이를 도자의 부수는 오른쪽에 이제 칼도자가 되고 그 다음에 붙을 착자는 눈목자가 이 부수가 됩니다. 자, 요거 기존 기출에서 어떻게 출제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십칠 년 서울시 구급 십이 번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여기 보시면 세도할 때 이 세자가 빠를 세자가 되고 이 도자가 바로 이를 도자가 되는데 이 이를 도자는 이를 지자와 칼도자가 결합한 모습이고 여기 이제 지자는 땅에 이제 화살이 꽂힌 모습을 그린 것으로 어떠한 장소에 다다르다라는 의미를 가진다 했어요. 그래서 이를 도자는 뭐 무리가 없는데 어, 여러분 다음 시험에 대비해서 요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앞에 있는 게 이제 빠를 세자로 읽히기도 하고 밑에 바로 죽일 살자로도 읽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죽이다, 죽다, 없애다는 뜻도 가진 글자이다 해서 여기서 이제 이 살자는 죽일 살자하고 몽둥이 숫자가 결합한 모습으로서 살인, 살해할 때는 이때는 새로 읽는 게 아니라 살자로 읽힙니다. 죽일 살자로 읽히겠죠. 그리고 두 개의 구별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는 이제 불상할 때는 이 불자는 이제 부처 불자죠. 그 왼쪽에 두인변이 들어가 있는 거 아셔야 되고, 상자도 어 여기 보니까 부수가 두인변이 들어가 있죠. 여기 이제 그 형상 상자가 되는데 여기 둘 다 두인변이 들어가 있죠. 부수가 사람 인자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하고 이제 구별을 해야 되는 게요. 음, 여기 보시면 어, 이천십팔 년 서울시 칠 급에 나왔던 거죠. 형상할 때 형은 이제 모양 형자고 여기 상자는 이제 코끼리 상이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두인변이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불상할 때는 불자나 그다음 상자가 둘 다 부수 두인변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부처님의 어떤 어떤 사람의 모습을 가진 그런 거로 생각해서 부수가 두인변이 들어가지만 일반적인 형상할 때는 그냥 이 상자 코끼리 상입니다. 여기 두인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요. 신비로운 경지 할 때 이 경자는 여기 보면 왼쪽에 흑토자가 들어가죠. 그 지경 경자가 되고 그 다음에 지자는 땅지자가 되겠죠. 요거는 어, 자료 선생님의 자료 여기 보시면 역시 이천십팔 년 서울시 칠 급에 나왔는데요. 우리가 요거 조심해야 된다겠죠. 지경, 땅지자의 지경 경자, 경지, 그리고 그래서 시험에 나왔죠. 둘 다 이제 흑토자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제 하지하고 동지할 때 이 지자는 요거 보세요.
이게 지금 바로 어, 이를 지자가 들어가는 것이지 여기 땅지자가 들어가는 게 아니랐겠죠. 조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독 할 때는 이를 지자에 독독자가 들어간다 했겠죠. 그래서 하지, 동지, 지독 할 때는 이 지자가 이를 지자가 들어가고, 지경, 경지할 때는 그 지자가 땅지자, 바로 흑도자가 바로 들어가는 땅지자가 들어간다 했습니다. 경자는 지경, 경자, 역시 흑도자가 부수가 들어가고요. 자, 다 설명했던 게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은요, 추억. 아, 이거는 추억이 어, 쫓을 추자와 거스를 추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기억할 기자가 들어갔죠. 예, 기억할 기자는 부수가 왼쪽에 말씀 언자가 이렇게 했고, 억자는 생각할 억자, 왼쪽에 부수가 마음 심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추자도 요것도 잘 외워됐죠. 거스를 추자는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도 있어야 되겠고요. 여기서 왼쪽에 부수가 바로 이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시험, 시험, 갈착자, 요게 이제 부수가 된다 했겠죠. 뭔가 가고 오고 하는 거는 전부 다 이 부수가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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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착자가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거스르고 그 다음에 쫓으는 거 가는 거는 가는 거니까 부수가 시험, 시험, 갈착자가 보여야 되겠죠. 요게 이제 쫓을 추, 거스를 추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답이 되었습니다. 자, 요 관련된 내용까지 다 정리해 놓게.